사랑하는 아버지, 오늘도 귀한 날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일어나지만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고 힘 주실 것을 믿습니다. 그리하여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나에게 주어진 분량만큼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. 영적으로도 귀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오늘 나의 계획보다 더 아름다운 계획이 있으신 주님을 의지합니다. 나보다 한 발 앞서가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갑니다. 주님께서 끼어들 여지 없이 나의 계획으로 꽉 채우지 않게 하옵소서. 하나님께 여쭈어보며 더 나은 대안을 들을 귀를 주옵소서. 양손 가득 나의 소유를 쥐고 있지 않기를 구합니다. 베풀고 남은 빈손이 있어야 주님의 것을 받을 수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. 오늘도 조금은 하늘을 바라보는 여유를 가지기 원합니다. 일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열게 하옵소서. 쉴 때는 영적인 쉼으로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알게 하옵소서. 똑같은 하루를 살아가지만 오늘은 조금 더 평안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. 길을 가며 하늘을 한 번 더 올려다보는 마음을 허락하소서. 급하게 간다고 더 빨리 가는 것이 아님을 믿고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. 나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